저는 아무래도 저는 마지막 이제 커튼콜 그 장면이 좋은 이유가 이제 처음에 저희가 1, 2, 3, 4, 5, 6, 7, 8 하기 전까지는 이제 연출님께서 뭔가 의상도 이제 저희가 마지막 장면 의상을 입고 있고, 그러니까 어찌 보면 뭐 캣은 또 어떻게 열린 결말이지만 저는 이제 캣이 이제 갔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또 왔고 <laughs> 나도 이제 동생을 버리고 갔다가 아무튼 다시 왔고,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뭔가 다들 핏기가 없이 뭔가 의식도 없고 그냥 영혼이 없는 느낌의 시체 같은 느낌으로 이제 좀 해달라고 처음에 1절을 그렇게 하셔가지고 그렇게 이제 하면서 1, 2, 3, 4, 5, 6, 7, 8 하면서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이제 엄청난 활기를 얻고, 그게 원래 좀 제 스타일이긴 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 네?
코어에 계시잖아요. 활기의 코어에 계시잖아요.
아, 그런가요? <laughs> 네. 그래서 이제 그때가 제일 이제 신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순간입니다. 됐나요?
네네. 저도 막 다 좋아하는 장면이고요. 그렇게 꼽자면 저도 그 쿼드 장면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사방에서 사람들이 나와서 이 시설을 만드는 장면이 있는데 그게 그 연습을 또 많이 하기도 했고 약간 모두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다 올가매고 또아리를 틀고 하는 게 약간 이 공연, 이 시설의 상징이자 시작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장면의 음악과 사람들이 돌 때 약간의 뭔가 오싹함과 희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샌드위치를 먹는 거에 있어서는 사실 로즈 같은 경우 모순 덩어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내가 한 말과 그 말하지 않은 이면이 너무 달라서, 그리고 샌드위치를 먹었을 때도 저는 그렇게 느꼈을 것 같아요. 그게 그 한 입이지 이게 이제부터 시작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모호하게 <laughs> 먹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네.
혹시 질문 주신 분은